코딩드론 펌웨어 업데이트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홈페이지 보시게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이 영상 또 한번 또 해드릴 건데, 펌웨어 관리 들어가신 다음에 펌웨어 가장 지금 최신 버전 받으셔서, 자, 일단 먼저 전 받아놨거든요. 자, 파일 받으신 다음에 자, 여기서 Auto Update Lite 이걸 실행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실행해 주시면 이렇게 창이 뜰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업데이트할 장치를 이제 연결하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자, 그럼 먼저 드론부터 업데이트 한번 해볼게요. 자, 드론에는 배터리가 필요 없습니다. 자, USB 선을 자, 여기 보시면 업데이트 단자 있죠? 그냥 끼시면 되면 안 되고, 그냥 끼시면 안 되고, 이 리셋 버튼 누르신 상태에서, 그러니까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넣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약간 불빛이 하늘색이 뜹니다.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업데이트가 진행이 됩니다. 자, 자동 모드이기 때문에 바로 반응하기 때문에요. 꼭 잘 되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자, 업데이트가 되면 이런 식으로 초록색이든 빨간색이든 이렇게 뜨는데, 네, 잘 됐는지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조종기 업데이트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조종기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 상단에 USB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냥 연결하면 안 되고요. 우리 H, 요 버튼, 원래 리턴 홈 버튼인데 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조종기를 뜨고, 자, 보시는 것처럼 또 업데이트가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드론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늘색 불빛이 떠요. 네, 그리고 조종기 같은 경우 이렇게 완료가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이제 켜지는 모습이 됩니다. 자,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